수능특강 영어 3강의 3번 Having expropriated resources from the natural world. 여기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인데 보통 분사구문은 우리가 현재 분사 ing로 시작하거나 being이 생략된 과거 분사 pp로 시작하는데 여기 having pp가 왔죠. 그래서 having pp가 오는 경우에는 이 부사절, 원래 이 분사구문을 만들기 전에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앞섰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요. 여기서 지금 must니까 현재 시제죠. 주절이 현재고 여기 부사절은 그럼 이거보다 더 이전 시제인 과거 또는 현재 완료인데 여기는 의미상 현재 완료 시제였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원래 현재 완료 시제였고요. 이따 부사절로 바꿔볼게요. Expropriate는 의미상 뭐 도용하다, 무단 사용하다라는 의미이고요. 그래서 자원을 이 자연 세계에서부터 무단 사용을 해왔다라는 의미이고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거죠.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 so as to나 또는 그냥 to 부정사의 목적을 나타내도록 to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Fuel a rather temporary period of materialistic freedom. 자, 뭐 하기 위해서 fuel이 원래 연료를 대다 이거죠. 그래서 연료를 대고 뭔가 가속화시키다, 증가시키다 의미고요. 여기서 해석에서 증가시키다 이렇게 왔더라고요. 뭐 증가시키다. 그래서 다소 temporary 일시적인입니다. 일시적인. 이거 반대어로 permanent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이거 permanent 하면 영구적인 의미고요. 그래서 다소 일시적인 기간에 materialistic 물질적인 이거죠. 그대로 물질적인 그런 freedom 자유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여기까지 목적 나타내고 있고요. 그래서 자연 세계로부터 자원을 무단 사용해 왔으므로 이런 의미고요. 무단 사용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부사절을 생각해 보면 뭐뭐 함으로 할 때 as, because 또는 since로 바꿀 수 있겠죠. 그다음 주어, 주절과 같은 주어 we 시제가 더 한 시제 앞선데 현재 완료로 have expropriated 이렇게 바뀌어서 올 수 있겠죠. 자, 그러므로 we must now restore no small measure of those resources and accept the limits and disciplines inherent in the relationship. 자, 이제 우리는 해야 하는데 이 must에 연결되는 게 첫 번째 restore, 그다음에 and 오고 두 번째 accept 동사 원형으로 두 개 동사 연결됐어요. 지금 restore 하면 회복시키다 의미죠. 회복시키다. 생각하면 그대로 뭐 store이 이렇게 뭐 what is it? 건설하다, 재건하다, 세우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물론 저장하다 있고 그래서 다시 세우다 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회복시켜야 한다. No small measure of니까 그대로 적지 않은 양의 이런 뜻입니다. 적지 않은 양의, 그러니까 많은 양의 이런 뜻이죠. 적지 않은 양의 그 자원들을 회복시켜야 하고 그리고 accept 받아들이다 이거죠. 그리고 받아들여야 한다. 무엇을? The limits 한계와 discipline 규율 이거죠. 한계와 규율을 뒤에서 inherent부터 여기까지 수식을 하고 있죠. Inherent는 이제 형용사로 내재하는 이런 뜻이거든요. 어디 그 안에 있는, 원래 기본적으로 존재하는 이런 느낌의. 그래서 여기 주격 관계 대명사랑 지금 현재 시제죠. 그 be동사가 생략된 형태이다라고 보셔도 돼요. 수식할 때. 괜찮죠? 그래서 그 관계에 내재하는 그런 한계와 규율을 받아들여야 한다. 이거죠. 의미 다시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자연계에서 자원들을 무단으로 계속 사용을 해왔어요. 왜? 다소 일시적인, 영구적이지도 않고 일시적인 기간에 이런 물질적인 자유를 더 증가시키기 위해서. 근데 그렇게 해왔으니까 지금은 뭐 해야 되냐? 우리가 많이 사용했잖아요, 자원을. 그래서 그 많은 양의 자원을, 그러한 자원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그리고 그러한 관계, 우리가 이 자연계에서 이제 계속 사용해완, 무단 사용해완, 그러니까 우리와 이 자연계의 그 관계 안에서 원래 내재하고 있는 그런 한계와 규율들을 우리가 이제는 받아들여야 할 때다라는 의미고요. Until business does this. 그래서 기업이 이것을 하기 할 때까지는 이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until 이렇게 시간의 부사절은 미래 시제 못 써요. 그래서 will do 오면 안 되고요. 현재 시제 오고 이 this는 뭐를 가리키냐면 지금 앞에서 얘기했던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we부터 relationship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회복시키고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이 기업이 이렇게 하기 할 때까지는 it will continue to be maladaptive and predatory. It은 당연히 비즈니스 기업을 말하는 거고요. 기업은 계속해서 maladaptive, 원래 adaptive가 적응하는 이거죠. 앞에 mal이 들어가서 적응하지 못하는, 적응 못하는 의미가 되고요. 형용사죠. 그리고 predatory be동사의 형용사 형용사 지금 연결됐어요. 이거는 원래 뭐 포식의 의미 뜻이 있죠. 그래서 약탈하는, 뭐 약한 자를 괴롭히는, 약탈하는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기업이 이것을 할 때까지는 기업은 계속해서 적응을 못하고 약탈할 것이다. In order for free market capitalism to transform itself in the century to come. 자, in order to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했죠. 그래서 in order to가 왔는데 그 사이에 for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이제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가 뭐뭐 할 때까지는 이렇게 되고요. Free market capitalism이 그대로 자유시장 자본주의죠. 자본주의 capitalism.
그래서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transform, 바꾸다, 변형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신을 바꿀 때까지, 그러니까 지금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자기를 바꾸는 거니까 바꾸는 대상이랑 주체가 같죠. 그래서 꼭 itself 와야 됩니다. 이거 it으로 오면 안 되고요. 이 itself는 여기 자유시장 자본주의를 가리키고 있고요. 그래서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그 자신을 바꾸기 위해서 언제 in the century to come 여기 수식했고 다가올 그 세기에 자신을 바꾸기 위해서는 it must fully acknowledge that 그것은 전적으로 완전히 acknowledge 인정하다라는 뜻이죠. 인정해야 한다. 당연히 이 it도 여기 자유시장 자본주의입니다. 그냥 쓸게요. Free market capitalism을 말하는 거죠. 이거. 자, 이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인정해야 한다. 무엇을? 동사 뒤에 왔으니까 접속사죠. 뒤에 완전한 절 올 거고요. 의미상으로 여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The brilliant monuments of its triumph. 그 자신의 triumph, 승리의 brilliant, 뭐 뛰어난, 빛나는 monuments가 기념탑 이런 뜻이거든요. 뭐 기념비, 기념탑. 그래서 여기서 its는 당연히 똑같이 free market capitalism입니다. 여기 바로 화살표 할게요. 그래서 이 자유시장 자본주의의 승리에 이런 빛나는 기념탑들이 cast, 뭐 드리우다 이거죠. 드리우는데 뭐를 드리우냐면 the darkest of shadows, 가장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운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굉장히 여기서 보면 여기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딱 바로 대립되어 있죠. 보셔야 돼요. 의미상. 그래서 이 자유시장 자본주의가 뭘 인정해야 되냐면 이 자본주의의 승리에 빛나는 기념탑들이 가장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굉장히 발전하면서 승리한 것 같은데 그것이 사실 알고 보면 이 자연계에는 굉장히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라는 거죠. 계속 할게요. Whatever possibilities business once represented. 자, whatever 복합관계 여기서는 형용사입니다. 왜냐하면 possibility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no matter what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자, 어떤 가능성을 뭐뭐 하더라도 이런 느낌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업이 어떤 가능성을 한때 제시했더라도 represent 보여주다, 제시하다 이런 뜻이죠.
또 한 개 더 있어요. Whatever dreams and glories corporate success once offered. 자, 어떤 똑같이 no matter what을 바꾸고요. 어떤 꿈과 그런 glory 영광이죠. 영광을 기업의 성공이 corporate 형용사로 기업의 이렇게 쓰였고 성공이 한때 제안했더라도 여기 또 긍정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기업이 어떤 가능성을 한때 보여주었던 그리고 어떤 꿈과 영광을 기업의 성공이 한때 제안을 했더라도 했던지 간에 the time has come to acknowledge that business as we know it is over. 때가 왔다 이거죠. The time has come. 때가 왔다. 현재 완료 시제고 to acknowledge blah blah 이건데 여기는 이제 뭐 come to 동사원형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 봤을 땐 그냥 이제 the time을 수식하는데 뒤로 빠졌다라고 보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뒤에 길기 때문에 형용사적 용법에서 꼬리를 달고 오는 게 많아서 이렇게 수식했다 하는 느낌으로 보고 해석해 볼게요. 자, 어떤 때냐면 to acknowledge 인정하다 아까 나왔죠? 아까 나왔고 인정할 때 당연히 동사 뒤에 와서 뒤에 완전한 절이 왔으니까 접속사예요. 뭐를? business 기업인데 as we know it 여기까지가 이제 기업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뭐뭐와 같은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 그 기업, 즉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은 그 기업이 그리고 이제 is over. 그러니까 여기가 that절에서 주어, 이게 동사예요. is over 끝났다. 끝난 이거죠, 당연히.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업이 이제 끝났다는 것을 인정할 때가 왔다 이거죠. 여기도 긍정과 부정이 대립됩니다. 여기서 possibilities and dreams and glories 긍정적인 느낌이죠. 근데 끝났다 부정적인 느낌으로 되고요. Over because it failed in one critical and thoughtless way. Over 끝났다 이거고요. 그러니까 느낌상 it is over 이렇게 보시면 돼요. It is over이 생략된 그 it은 당연히 여기선 기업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it은 비즈니스를 말하는 거고요. 자, 기업은 끝났다. 왜냐하면 그것이 당연히 비즈니스고요. 기업. 자, 부정의 의미입니다. Failed, 실패했기 때문에. 자, 뭐에서 one critical 이거 뭐 보통 우리가 비판적인 또는 매우 중요한 뜻도 쓰이는데 여기서 위태로운 의미고요. 하나의 위태로운 그리고 thoughtless죠. 그대로 생각이 없는, 그래서 무분별한, 생각이 없는, 무분별한. 그래서 하나의 이런 위태롭고 생각이 없는 방식으로 그 기업이 실패했기 때문이다. 즉 무슨 말이냐면 컬런 와서 뒤에 설명했죠. It did not honor. It은 당연히 비즈니스를 말하는 거고요. 기업이 Honor, 존중하지 않았다. 존경하다, oops, 이거 존중하다가 더 적절한데. 존중하지 않았다. 이거 여기 우리가 아는 honor 이거랑 같아요. 스펠링 영국식 미국식에 따라서 스펠링이 다른 거라서 기업이 존중하지 않았다. 뭐를? The various forms of life. 생명, 다양한 생명체 이거죠. 다양한 생명의 형태들이니까 다양한 생명체를 존중하지 않았다. 뒤에 that은 관계 대명사죠. 뒤에 바로 동사 오니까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네요. 그쵸? That이 이렇게 다양한 생명체를 수식했고 various forms를 수식한 겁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그래서 뒤에가 secure and connect 이렇게 동사가 와야 되지 이게 혹시 secures, connects 이렇게 오면 안 돼요. 선행사가 엄밀하게 말하면 forms라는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자, 어떤 생명체냐면 secure, 여기서는 원래 뭐 안전하게 지키다 이런 뜻 많이 쓰이죠. 여기서는 고정시키다, 묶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connect 그대로 연결하다. 자, 뭐를 연결해주는? A와 B를 연결하다 하죠. It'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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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A 그 다음에 to B 이렇게 연결해 준 겁니다. A와 B를 A를 B에 연결해 주는. 그래서 자기 자신의 breath, 호흡과 skin and heart, 피부와 이 심장을 연결해 주는 어디에? The breath and skin and the heart of our earth. 우리 지구의 그 호흡과 피부와 심장에 연결을 해주는, 고정시켜서 연결해주는 그 다양한 생명체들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